엑소의 데뷔 연도가 이천십이 년 사월 팔 일 맞죠?
아, 네네.
네.
그러면 엑소도 삼 년 뒤면 이천이십이 년 뒤에는 데뷔 십 주년을 맞게 됩니다.
와우. 와우.
네.
와우. 사실 삼 년 금방 갑니다. 얼마 안 남았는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 일 엑소의 십 주년 어떤 파티를 하고 싶으신지 미리 알 수 있을까요?
어, 일단 십 주년이잖아요. 그렇죠?
네.
십 단위로는 뭔가 이제 엑소엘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네. 그때 뭐, 다 모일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, 예. 여러분들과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좋아요. 네.
네.
여러분과 뭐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조금 어떻게 보내고.
어, 뭔가 이런, 이런 장소에서, 예.
콘서트? 콘서트?
콘서트도 좋지만 사실 우리 엑소 여러분들 콘서트가 좋아요.
팬미팅?
그, 그냥 이렇게 토크하고 뭔가 같이 놀고 이러는 게 좋아요. 팬미팅이 좋아요. 둘 다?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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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둘 다?
둘 다?
아, 요거 둘 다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데.
아, 네, 두 마리의 토끼는 잡을 수 없습니다.
네.
십 주년이니까 그때는 가능하게 좀 어떻게 안 될까요?
아,
십 주년이니까.
자, 이수원 선생님이 듣고 계신다면, 네.
다섯, 다섯 시간으로 하면 되겠네. 콘서트.
아, 지금. 한번 우리 에리 여러분들과 저희의 또 소중한 추억을 쌓는 시간이니까 저희가 노력해볼게요.
와.
알겠죠?
아, 좋습니다.
아, 좋다.
어.